자, 오늘 타이어에 스노우 체인을 장착을 하고, 예, 폭설이 내린 후에, 예, 산길을 한번 가보려고 지금 왔습니다. 저기 산 중턱까지 올라갈 겁니다. 해발 한 칠백 고지까지 올라가면 제가 사는 집이 나옵니다. 저기 중앙선이, 노란색 중앙선이 있는 도로는 평창군청에서 실시간으로 제설 작업을 해줘요. 그래서 여기는 눈이 쌓일 일이 없습니다. 이 도로가 끝나는 지점부터 이제 저희 집으로 올라가는 데는 어제 제가 제설을 포기를 하고 스노 타이어를 지금 장착을 했는데, 지금 스노 타이어를 장착한 상태다 보니까 지금 뭐 요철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부터 오늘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 차는 여기까지 올라오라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눈길이 더 편하네. 여기 차를 여기다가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서 자, 여기서부터는 완전 빙판 눈길입니다. 이게 체인을 해도 이륜차는 헛도네요. 예. 지금 제가 그냥 이륜으로 올라가 보려고 그랬는데 체인을 해도 안 돼. 뒤로 밀리죠, 차가. 자, 그러면 사륜을 넣고 이제 눈길을 한번 드라이빙 해보겠습니다. 음, 오, 이 차 왜 이래? 왜 이래? 차가 안 올라가네요.
스마트키가 실내에 없습니다. 스마트키를 확인하십시오. 스마트키가 실내에 없습니다. 스마트키를 확인하십시오.
와, 내려서 보니까 완전 빙판이에요, 빙판. 완전 스키장이요, 스키장. 와, 탄력을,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빙판에는 뭐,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완전 빙판이에요. 이 빙판이 영상이 돼야 나올 텐데. 자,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구간을 한번 산길로, 빙판 구간인데 체인을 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기 사륜도 필요 없어요. 빙판에는 체인이 최고예요. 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눈이 온 것 같은데 이 눈이 겨울 내내 안 녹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영상으로 올라가는 날 제가 이제 차에 지금 염화칼슘을 한 이삼백 킬로그램 실어 놨거든요. 염화칼슘을 쫙 뿌리면, 어, 금세 녹습니다. 어, 엄청난 빙판입니다. 정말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 완전 얼음판이에요, 얼음판. 이, 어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예, 김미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강원도 평창입니다. 어제 눈이 엄청 오고 난 다음에 제설 작업을 하루 종일 했는데 포기를 했어요. 이상진님, 이성진님 어서오세요. 네. 요님, 일룸, 이 무슨 뜻이죠? 이성진님, 요님, 일릉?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지금 이제 산길 드라이빙을 하고 있어요. 물론 스노 체인은 장착을 한 상태예요. 이 스노 체인 없이는 이 길을 오르내릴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빙판입니다. 완전히 이게 눈이 비가 오다가 눈이 오다가 영하 이십 도로 기온이 급강하되면서 여기는 완전히 뭐 빙판이 됐어요. 빙판. 체인이 없으면은 오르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타이어에는 앞 타이어 양쪽에 지금 체인을 장착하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르막 올라갈 겁니다. 완전 빙판길이라 멈추게 되면 차가 다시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 탄력으로 그냥 쭉쭉 올라가야 됩니다. 어제 여기 눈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왔는데 다행히 좀 많이 녹았네요. 현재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지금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 정도 됩니다. 마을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야 저희 집이 있어요. 저 지금 저희 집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폭설이 내린 눈을, 눈길을 한번 드라이빙 해보고 싶어서 내려왔는데 올라가서 저희 집 구경도 시켜드릴게요. 좋아요. 고맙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알고리즘이 연결이 쭉 들어오시다가 안 들어오시네. 마지막 고바입니다. 마지막. 자, 여기 이제 저희 집 대문입니다. 여기 아유, 안 보여드렸네. 여기 보시면은 저희 집 이름이 나오죠. 평창 힐링스테이라고. 네, 저희 집 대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가 살고 있는 집이에요. 저희 집을 지나서 좀 더 올라가면 정말 멋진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해발 칠백 고지에서 한눈에 볼 수 있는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집 앞마당 view예요. 앞마당 view. 자, view가 요 정도입니다. 열두 곡의 능선이 보이고요. 예, 저희 집 앞마당 view입니다. 어, 여기 해발 칠백 고지에서 제가 살고 있어요. 예. 앞마당 view 괜찮죠? 자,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해발 칠백 고지.
원사입니다. 저는 뚱뚱하고 못생겼습니다. 팔만 원이요. 솔직한 거 좋아합니다, 저희. 예.
자, 라디오도 듣고 차에 앉아서 이렇게 view를 보고 있으면 가슴이 뻥 뚫려요.
게다가 방구도 무지하게 잘 껴요. 오만 원이요.
공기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대학에 갓 입학했을 때 얘기입니다.
저희 앞마당, 저희 집 앞마당 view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밴드 동아리에 들어갔어요. 동아리 활동에 익숙해지고 친한 사람도 생겨갈 무렵 하루는 기숙사 통금 시간도 넘기고 부어라 마셔라 술을 먹었죠. 여자 동아리 부원들은 먼저 선배 자취
대명사 같은 거군요. 소주의 달.
천구백삼십오 년생. 빠밤.
조미료와 함께.
알아서 먹자고 좀. 신청곡.
늘어가고 조금 당황스러운
지금 해발 칠백 고지 저희 집 앞마당 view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사진을 좀 확대해 볼까요? 엄청난 view입니다. 이게 사진에 다 담을 수가 없는 게 안타깝죠. 자, 저희 집 앞마당 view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 저 가끔씩 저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차에 타고 멍 때리고 있으면 정말 좋아요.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예요, 이렇게. 보이는. 지금 해발 칠백 고지에서 지금 멍 때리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두시데이트 안영입니다. 삼칠이칠 번님께서 요청하신 하울앤제이의 Forest Love. 문자도 보내주셨어요.
여기는 해발 칠백 고지입니다. 해발 칠백 고지에서 지금 멍 때리고 있는 중이에요.
라디오를 틀어주시네요.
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안영님 목소리 좋아요.
그냥 가슴이 뻥 뚫리네요. 콧구멍도 뻥 뚫리고 그냥 공기도 좋고.
회사에서 라디오를 좋아해주세요. 출근하고 싶어질지도. 덕분에 즐겁습니다.
아, view 정말 멋집니다.
Forest Love 들으셨어요.
정말 view가 끝내주네요.
어, 교통 잡히면서 저희 두시데이트를 틀어드렸나 봅니다. 근데 여기 또 참 그래요. 순서 함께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무언가 들었을 때 호의적으로 느끼시고 해가지고 일하실 때 라디오를 들으셨다. 그러면 또 상황이 잠시가 짜증나실 수도 있어요. 어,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번 일하실 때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뭐 물론 일하실 때 들어보십시오.
어...
자, 오칠육일 번님. 일 년 사귄 남자친구가 무려 이 개월 만에 굉장히 오래됐지.
염화칼슘을 좀 뿌리고 오겠어. 오는 동안에 영상 보고 계세요. 어.
셔틀버스에 가득하세요. 버스는 셔틀버스에 셔틀버스에
그
감사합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빠지지 않고.
아, 헉. 산이 하는 유튜브. <laughs> 아니에요. 제가 지금 예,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지금 좀 손님들이 다니는 길목마다 지금 제설 작업을 좀 하고 왔어요. 그 소금을 좀 뿌리고 왔어요. 소금. 이 염화칼슘을 좀 뿌려놔야 또 오늘 들어온 손님들이 다 이 박 삼 박 손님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또 낮에는 괜찮아 밤에 다니다가 미끄러져 넘어질까봐. 예. 케이제이에이치 H님 <laughs> 헛이라고 하셨네. 아니 지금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 라이브를 지금 하고 있어서 어, 알고리즘이 연결이 안 되나 봐요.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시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에 제가 또 기회가 되면 눈이 오는 날 어, 영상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눈이 오고 난 다음 날이라 별로 재미가 없죠. 어제는 눈이 엄청 왔었는데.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어떻게 끄는 거야? 오랜만이라 이게 끄는 것도 모르겠네.